자, 이거 시작하겠습니다. 도면을 이렇게 했는데 리스트를 만들려고 합니다. 위에 모는 종이를 껐어요. 도면을 갔는데 화면을 좀 줄여 놓을게요. 이렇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도구로 갑니다. 도구에서 주방기구 스케줄 리스트 11번으로 갑니다. 주방기구가 선택하고 후드가 선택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확인을 갑니다. 글씨가 너무 작네요. 글씨를 옵션으로 가서 글씨를 자 5포인트 자가는 2포인트 정도로 맞춰 놓을게요. 자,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나오면 이걸 줄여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번호를 제가 쓰려고 했는데 번호를 제가 여기서부터 달게요. 여기 1번. 요거는 냉동 냉장고네요. 요거 2번 만들라 그래요. 근데 여기 14번이잖아요. 이 번호는. 그러면 여기 14번으로 가요. 근데 여기 14번은 뭐냐? 요거는 일련 넘버. 이건 신경 쓰면 안 돼요. 넘버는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14번이 냉장고잖아요. 냉장고 앞에 요거를 클릭해요. 그러면 여기 일련 넘버는 16번이지만 실제 번호는 14번이라 이런 얘기예요. 근데 여기 14번이 2번을 만들어야 돼요. 2번. 그러면 맨 요거 앞에 꺾임이 하나 되는 건 맨 앞으로 가요. 그 다음에 밑으로 한 칸 내렸어요. 2번이 됐어요. 근데 변화는 없어요. 상단에 no를 눌러야지 변화가 있는 거예요. 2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게 뭔지 모르지만 요게 14번이 돼요. 요게 2번 다음에 3번이 돼야 돼요. 그러면 여기 14번을 선택을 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맨 위로 가서 1번, 2번, 3번이 됐네요. 세 번째 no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번호가 1번, 2번, 3번 맞네요. 여기 12번이에요. 요건 4번을 맞춰야 돼요. 여기 12번이 이렇게 맞춰졌네요. 그런데 4번이 돼야 돼요. 위로 올라가죠. 뭐. 여기에 4번, no까지 가야 돼요. 4번이 됐네요. 근데 여기 15번이에요. 요거. 근데 여기 5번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 15번이에요. 5번 위로 올라가요. 잘못됐네요. 제가 15번이 했어요. 5번으로 가야 돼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음료냉장고네요. 여기 15번이네. 여기는 15번이 여기 있네요. 음료냉장고 요거 있어요. 그리고 6번으로 돼야 돼요. 그렇죠? 요거는 7번이 됐네요. 그 다음 8번, 9번이 됐네요. 10번, 11번 요거는 움직였네요. 네. 10번, 11번, 요게 13번이 돼야 되네. 18번이. 그러면 18번을 클릭했어요. 여기에 12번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요건 14번이네요. 근데 순서로 13번이 돼야 되네. 14번 넣고 no 13번이 됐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갈게요. 19번, 14번을 만들래요. 19번을 14번. 그 다음에 번호는 똑같네요. 요거는 20번인데 15번이 돼야 되네요. 20번이 15번. 똑같네요. 여기 19번이 16번이 돼야 되네요. 19번. 그 다음에 20번이 17번이 돼야 되네요. 20번. 다 됐네요. 그 다음에 여기 있네요. 20번이 18번이 돼야 되네요. 20번이 18번이 됐네요. no까지. 그 다음에 19, 20 다 됐네요. 그러면 번호는 정렬이 됐어요. 그러면 보면 1, 2, 3, 4, 5, 6 쭉 하다가 10번 저에서 넘어가서 이렇게 돼서 넘어갔어요. 그러면 이 리스트를 여기다 쓰려고 그래요, 저는. 그러면 여기에 보면 카피 테이블 있어요. 두 개가. 카피 테이블 한번 클릭해요. 그러면 복사가 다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다 놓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요. 그러면 붙여넣기를 했어요. 붙여넣기가 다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모든 제원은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다 많은 걸 출력할 수가 없죠. 너무 많으니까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빨간 거가 됐죠. delete로 지웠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도구로 갔어요. 스케줄 리스트로 갔어요. 주방기구 후드로 갔어요. 그런데 글씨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이제는 글씨를 좀 작게 할게요. 3번 요거를 자갈의 높이를 조금 작게 했어요. 3번 1번으로 줄였어요. 자, 그런데 요건 필요 없는 거네요. 뒤로 갔어요. 요것도 필요 없는 거네요. 뒤로 갔어요. 여기 보면 또 가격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프라이스인데 이것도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요거 품명, 가로, 세로, 높이, 수량만 쓰겠어요. 쓰려고. 그 다음에 여기 카피 테이블 하면 카피가 다 된 거예요. 그러면 엑셀로 간 거예요. 아니면 여기다 붙이면 붙여넣기 이렇게 갔어요. 그런데 이 많은 중에서 필요한 것만 쓰려니까 자, 요걸 누르면 빨간 거로 돼요. 선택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그룹을 해제해 ungroup 했어요. 게다가 저는 여기다 놓고 요만큼을 필요 없는 걸 지우려고 해요. 선택이 됐네요. delete로 지웠어요. 그러면 요게 다 정리가 된 거예요. 그럼 요거는 선택을 해요. 다시 그룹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동할 때 안 빠져요. 그다음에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단의 아이콘에 미리 보기로 된 거예요. 그런데 다음 거를 출력하려 해요. 요걸. 그러면 파일에 가서 특정 부분 프린트하기 있어요. 한 점을 누르고 여기를 눌렀어요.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닫고 파일로 가서 특정 부분 선택하기 이걸 누르고 여기 한 점을 대각선을 찍어요. 그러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닫기 했어요.